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지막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예, 은혜 받은 자여, 은혜 받은 자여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대강절 마지막 주입니다. 대강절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실 이제 성탄절이죠. 내일 모레가 성탄절인데 이제 성탄절 앞 사 주를 이제 대강절이라고 해서 뭐 구주 강림, 뭐 대림절, 뭐 하여튼 표현하는 말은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이죠. 왜냐면 이제 내일 모레가 이제 성탄절이니까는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이제 마지막이랄 수 있는 대강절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사도행전을 우리가 쭉 강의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좀 절기가 있으면 절기를 따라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서 오늘은 대강절 설교, 그다음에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성탄절까지 성탄절 설교하고 그런 식으로 좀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천사 가브리엘이 이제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제 이야기하는 장면, 우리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이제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제 네가 임신할 건데 아기를 예수라 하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면서 너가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장면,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보셨죠? 막 이걸 가지고 연극도 많이 하고.
어, 결혼을 앞둔 처녀에게 임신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처녀에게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어, 결코 어, 축복의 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녀가 임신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임신을 하려면 그에 앞서 성관계를 거쳐야 하지요. 결혼을 앞둔 사람에게 이 말은 어, 참으로 기분 나쁘고 어, 모욕적인 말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어, 기가 막힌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그러니까 이 마리아에게 이 천사 가브리엘이 와서 은혜를 받은 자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삼십 절에 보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야 마리아, 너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 근데 무슨 은혜인 줄 알아? 어, 너 이제 임신할 거야. 왜? 너 이제 임신할 거라고. 아니 나는 나 알지 못하고 나 이제 곧 요셉과 결혼하는 건데 내 임신하다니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굉장히 막 뭐라고 할까 되게 막 거룩하고 뭐 하여튼 되게 막 고상하게 써서 은혜를 입은 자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뭐라고 해요? 이십구 절 보면 처녀가 그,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어, 이런 인사가 어찌 됨인가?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쉽게 얘기해, 우리 좀 리얼하게 표현하자면, 리얼하게 표현하자면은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결혼을 앞둬서 뭐 며칠 앞뒀겠죠. 뭐 일주일 앞뒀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처녀가 이제 가슴 설레어서, 여러분 결혼하신 우리 자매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혼 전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는지. 되게 설레고 가슴 떨리고 막 기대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결혼을 앞두고?
결혼 앞두고 설레고 기대되지 않으셨나 봐요. 아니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목사님만 그러셨나 봐.
아, 전 설레고 기대왔어요.
아, 네.
<laughs> 결혼 앞두면은 되게 막 설레고, 아, 좋겠다 기대, 긴장되고 기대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뭐 난데없이 천사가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마리아야 결혼 축하해, 결혼 선물이야 하면서 준 게 너 이제 결혼하기 전에 임신할 거야.
어, 소라?
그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물론 요즘 시대에는 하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써서 별로 뭐 이슈도 아니고 아니지만은 마리아가 살고 있었던 이 시대에만 봐도 이러한 일들이라면 돌에 맞아 죽는 상황이었어요. 돌에 맞아 죽는. 어? 부정한 여자다. 부정한 여자다 해서 돌에 맞아 죽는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전혀 축복의 말, 은혜의 어떠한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수도 없이 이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어, 마리아는 예수님의 엄마 되게 좋겠다. 구세주의 엄마니까는 되게 위, 위대한 사람의 엄마니까 좋겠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은 뭐 마리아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마리아의 입장을. 난데없이 이러한 상황이 그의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은혜 받은 자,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은 것, 은혜 받은 자, 은혜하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우리 안에 어떠한 이미지가 있죠? 어떠한 개념이 있습니까? 은혜, 은혜 받았다, 은혜를 입은 자, 이러한 단어를 들었을 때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어떤 이미지, 어떤 개념들이 있습니까? 보통 우리가 은혜 받았다, 은혜 이러한 거는 잘 되는 거 아닌가요? 잘 되는 것? 잘 되는 것. 기분이 좋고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좋은 것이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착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착각. 우리는 은혜 받은 것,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기에 축복의 개념을 더합니다. 아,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면은 축복의 개념을 더합니다. 그리고 이 축복의 개념은 어떠한 개념이냐? 내가 볼 때에, 내 입장, 내가 생각할 때에 잘 되는, 잘 되는 것, 좋은 것, 내가 생각했을 때에, 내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 잘 되는 것, 좋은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이 축복의 개념이 은혜 안에 포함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면은 내 입장에서 보았을 때 잘 되는 것, 이걸 은혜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을 짓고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 안 좋은 것은 다 저주고 심판입니다. 그렇잖아요. 내 입장에서 볼 때에, 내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안 좋은 것은 다 저주고 심판이고, 내 입장, 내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좋은 것은 그게 은혜고 그게 축복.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에 은혜의 기준을 전적으로 내 중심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느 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철저히 내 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좀 되짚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일 모레가 성탄절이죠. 내일 모레가 성탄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축복의 날이고 기쁨의 날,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그 왜 유명한, 아, 하늘의 평화, 아니, 땅, 땅 위에,
땅에 하늘 땅에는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
그래, 땅, 하늘에, 왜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지?
<laughs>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어, 이렇게 생각이 안 나죠. 참 창피하게, 목사가. <laughs> 여러분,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어, 엄청 유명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예, 이 땅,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 입장에서 볼 때에는 우리를 위해 구세주가 태어난 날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아멘.
우리 입장에서 볼 때 너무 좋은 날이잖아요. 그래서 우린 기뻐합니다, 성탄절을. 그런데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어떻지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은 솔직히 좀 리얼하게 얘기하면 죽으러 온 거잖아요. 죽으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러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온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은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성탄절은 저주의 날, 심판의 날 아닌가요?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물론 이제 삼십삼 년 후에 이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지만은 예수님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그것은 절대 축복도 은혜도 아닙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축복이고 은혜죠. 그러나 성경은 마리아를 통해서 그 천사들을 통해서 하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고 땅의 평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은혜의 개념이 이렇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또한 은혜에 대해서 어, 바로 다시 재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은혜하면은 그냥 내 기준으로 잘 되는 것을 생각하지만 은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는 그게 아니랍니다. 은혜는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잘 되고 축복받고 이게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지금 당장은 우리의 입장으로 보았을 때에 좋지 않은 것일 수도 있지만, 아니야, 좀 조용히 좀 해봐. 아빠를 도와줘야지. 이렇게 아빠를 힘들게 하냐. 어, 동생 소율 조용히 가만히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되면요, 그렇게 되면 뭐 되냐? 은혜의 기준이 내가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뀌게 되면은, 그러면 시련도 역경도 고난도 감당해 낼 수가 있고요, 이겨낼 수가 있고요, 감사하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은 많이 들었어요. 말은 좋지. 근데 그게 돼요? 항상 기뻐하는 게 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됩니까? 근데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은혜의 기준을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꿀 때에, 그때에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을 이룰 수가 있고 지켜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다리는 대강절 마지막 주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의 기준 한번 바꿔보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은혜의 기준을. 마리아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요셉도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리아는, 그리고 요셉은 아주 신앙 좋은 정결한 여인이지 않습니까? 정결한 남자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마리아 요셉에게 네가 임신할 거야. 결혼을 앞두고 처녀에게. 그런데 재밌는 거는 마리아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마지막 삼십팔 절에 마리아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마리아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수긍한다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고 납득이 될 수는 없지만 순응하고 받아들이는 마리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예기치 못하고 의도치 못한 어려움이 혹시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혹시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단순히 어, 낙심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너 대, 대화하냐? <laughs> 대화를 좀 삼가해 줄래? <laughs> 예배 끝나고 대화를 해주려. 고난이 다가오십니까? 그것은 혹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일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저도 어, 지난주도 그렇고요, 이번 주도 그렇고요, 계속 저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사람이 중요한 게 교회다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교회, 성전의 기준이 무엇이냐. 또 오늘 말씀은 은혜라는 것이 네 기준으로 봤을 때 잘 되고 일이 잘 풀리고 이게 은혜가 아니다.
그게 은혜가 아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길게 바라봐야 된다. 이게 은혜다. 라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보상을 잘 받았잖아요. 그래서 자꾸 큰 데를 생각하고 있어요. 큰 데, 넓은 데, 좋은 데 이런 걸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어, 우리가 좀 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되긴 하지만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꾸 크, 자꾸 크게만 하려고 하고 자꾸 좋게만 하려고 하고, 우리가 혹시 우리가 카페 교회라는 어떠한 특수 사역을 하고 있죠. 일반 목회는 아니에요. 일반하고 일반 목회하고는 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차이점을 분명히 둬야 되긴 하는데, 우리의 초점, 저의 초점, 교회를 이전함에 있어서 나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좀 한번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여러분, 성탄절이 우리에게 은혜지만 예수님께는 심판이고 고난의 어떠한 날, 죽기 위해 태어났다는 날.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혹시 고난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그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어떠한 계획을 이루기 위한, 성, 섭리를 이루기 위한 은혜의 첫 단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은혜의 기준을 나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셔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은혜의 기준을 바꾸는 우리가 되시기를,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